안녕하십니까. 세종 최고 부동산TV 박종수입니다. 활동하기 좋은 가을 날씨입니다. 좋은 계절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10월 5일 현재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도시형 생활주택을 제외한 지역별 9월 거래량을 국토부 실거래가 통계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6월 318건, 7월 410건, 8월 484건으로 9월은 거래량이 223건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소담동이 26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고 있고요. 이어서 다정동, 도담동 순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세종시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나성동과 새롬동, 그리고 거래가 가장 많았던 소담동의 9월 실거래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먼저 나성동을 살펴보겠습니다. 2단지 리더스포레입니다. 모두 6건 신고되었는데요. 84제곱미터 34평형이 8억 5천만원, 8억 9,900만원 각각 신고되고 있고요. 39평형이 11억 500만원, 11억 5천만원에 각각 신고되었으며 40평형 5층이 10억 8천만원, 그리고 44평형 37층이 14억 8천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3단지 제1풍경채는 38평형 8층이 9억 5천만원, 그리고 4단지 트리시에이드는 34평형이 7억 7,850만원, 37평형이 7억 9,600만원, 7억 9,800만원에 각각 신고되었는데요. 주로 저층 위주로 거래되었고 5단지 한신더휴는 34평형 27층이 8억 2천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다음은 새롬동입니다. 1단지 메이저시티 푸르지오는 34평형 29층이 6억 6천만원에 신고되었고 2단지 리슈빌 메이저시티는 24평형 2층이 4억 2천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3단지 롯데캐슬은 34평형 16층이 7억 6천만원, 4단지 캐슬 파밀리에는 34평형 23층이 6억 2,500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이어서 5단지 아이파크 메이저시티입니다. 59제곱미터 24평형이 모두 5건 신고되었고 최저가는 2층이 4억 6,700만원, 14층이 5억 1,500만원에 신고되었으며 84제곱미터 34평형은 13층이 7억 1,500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6단지 힐스테이트는 오래간만에 신고 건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34평형 3층이 7억 8천만 원에 급매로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임대에서 분양 전환된 7단지 투모로시티의 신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24평형 10층이 4억 1천만 원, 84제곱미터 34평형은 8층이 5억 5천만 원 최저가, 그리고 18층이 6억 원의 최고가로 신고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10단지 더샵 힐스테이트입니다. 59제곱미터 25평형 위주로 거래되고 있는데요. 4층이 5억 2,800만 원에 한 건 신고되었고 10월에는 두 건 신고되고 있는데요. 7층이 5억 6,500만 원, 21층은 5억 7천만 원에 신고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최근 거래되는 추세는 주로 6억 원 이하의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1단지 더샵 힐스테이트입니다. 43평형 1층이 8억 4,900만 원에 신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2단지 금성백조 예미지입니다. 24평형 5층이 5억 3,900만 원에 신고되었습니다. 다음은 세종시에서 9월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소담동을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1월부터 9월까지의 누적 통계인데요. 6단지가 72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었고 이어서 2단지가 60건, 1단지가 40건 순으로 거래되었습니다. 1단지와 2단지 그리고 6단지의 신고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로 보시는 바와 같이 8월에는 2단지가 가장 많이 거래되었으나 9월 들어서는 6단지가 가장 많이 신고되고 있습니다. 1단지 중흥 S클래스입니다. 84제곱미터 34평형 위주로 거래되었는데요. 주로 저층 위주로 거래되었으며 최저가는 5억 5,900만원, 최고가는 5억 7,500만원에 신고되었습니다.
2단지 한양수자인입니다. 임대 후 분양 전환된 단지인데요. 59제곱미터가 3억 9,800만원, 4억 2,500만원에 각각 신고되었고 84제곱미터의 경우 최저가가 5억 3,900만원, 최고가는 5억 9천만원에 신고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담동에서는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한신더휴 펜타힐스입니다. 주로 59제곱미터 24평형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최저가는 4억 500만원, 최고가는 4억 3천만원에 신고되고 있으며 75제곱미터 30평형은 5억 3,200만원에 한 건 신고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이제 4억 원 이하로 거래되는 매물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10월 5일 현재 행복도시 내 9월 거래량과 나성동, 새롬동 등 주요 단지와 거래가 가장 많았던 소담동 주요 단지의 실거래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대출 규제 이후에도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매매가는 일부 단지를 제외하고는 하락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랜드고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에서는 세종시 부동산, 특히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살펴보고 좋은 매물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성실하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세종 최고부동산TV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